가지고 있는 끼와 재능을 더 발휘해 세계 무대로 뻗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Idol.
일본, 중국 등 아시아를 거쳐서 유럽까지 퍼져나가는 아이돌의 매력, 그리고 아이돌의 인기 현주소를 알아보는 시간.
Idol 한류 열풍에 대해서 자세히 파헤쳐보겠습니다. 스타트!
아, 회초리야, 회초리야.
배추리야 디비디디디 빠빠
아, 그거 하면서 정말 대박으로 데뷔한 Idol 스타. 어, CN.BLUE 아닙니까?
두루두루두루 빠빠. 네, 멤버들이 다 잘생겼잖아요. 꽃미남 밴드. 한류 열풍 스타 오 위 CN.BLUE.
이천십일 년 가요계에 그야말로 아, 돌풍을 일으키면서 아주 화려하게 데뷔했죠? 아, 잘생겼어요.
네.
잘생겼습니다.
CN.BLUE는 대박이라는 타이틀이 어색하지 않을 만큼 데뷔와 동시에 신드롬을 형성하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이유가요, 데뷔 전에 정용화 군이 출연했던 그 드라마 있죠?
네. 네네.
어? 아우, 추남이시네요? 뭐 이 드라마에서 대대 대박 인기를
어? 대, 대박 인기, 추남이시네요.
끌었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CN.BLUE 뭐 노래만 불렀다면 일 위는 기본이잖아요. 네.
네, 얼굴 잘생겼죠?
네.
목소리 좋죠?
뭐, 작곡도 하고요.
작곡도 하죠?
네.
이제는 뭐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하는 무서운 아이돌이 됐어요.
네. 그렇죠. 겁없는 신인 CN.BLUE는요, 그 기세를 몰아서요, 더 큰 무대로 나갑니다.
일본에서 CN.BLUE 인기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요?
콘서트 티켓이 매진이 될 정도.
몇 석 없는 거 아니에요? 한 이십 석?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요?
어마어마한 자리를.
아, 그래요?
네. 잠시 후에 보시게 될 겁니다. 더 놀라운 건요, CN.BLUE가 아직 일본 정식 데뷔 전이라 그래요.
아. 데뷔 전이에요?
네네.
아, 그런데 그렇게 인기가 많아요?
그럼요. CN.BLUE가 인디에서 먼저 데뷔를 했고요.
네.
직접 전단지 돌리면서 길거리 공연하고 뭐 그랬대요.
네. 저도 전단지 돌려야 되겠어요.
이게 대만 공연 현장이에요.
네. 대만! 이야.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대박이다, 진짜.
네.
네. 아, 정말 저 사람들 보세요. 네.
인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대만에서는요, 두 장의 미니 앨범 발매됐고요. 발매 동시에 일 위 석권했다.
무조건 내면 일 위네요.
네네.
그렇죠, 예.
아, 티비에 저렇게 나오는 거 보면 참 마음이 뿌듯하죠.
네. 아, 지금까지 보여주는 모습보다 앞으로의 활동 모습이 더 기대가 됩니다. 네, 우리 CN.BLUE.
네, CN.BLUE.
네.
앞으로도 한국과 여러 나라에서 많은 한류 활동을 부탁드립니다. 까칠한 매력, 천진난만한 웃음, 그리고 휘날리는 머리카락까지 아주 감미로운 남자죠. 네.
잘 자란 아역 배우의 표준이죠.
한류 열풍 스타 사 위 JangKeunSuk. 까칠하면서도 또 차가운 이미지도 있고, 웃을 때 보이면 또 깨끗한 이미지도 있고, 많은 인기를 얻고 있어요.
네. 그렇죠. 최근에 그 JangKeunSuk 군이 어, 큰일 하나 냈습니다. 이번에 일본에서 Let Me Cry라고 가수 데뷔를 했는데요.
네네. 네.
데뷔하자마자 오리곤 차트 일 위를 했어요.
네.
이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앨범?
앨범이 십육만 장.
아, 이거 뭐 달인입니까? 십육 년 동안도 아니고 십육만 장을.
그렇죠. 아, 네. 데뷔하자마자 팍 뜬 이유가 있습니다. 작년부터 JangKeunSuk 군이 출연한 드라마가 대대대 대대 대박이 나왔어요. 그 아까 그 추남이시네요.
아까 그 훈남이시네요.
아, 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어, 베리베리 외박중. 아, 그것도 아주 대박이었죠.
네네. 외박을 했어요. 네, 그 외박이 일본에서 통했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JangKeunSuk 군이 일본에서는 얼마 전, 네, 시부야에 오픈을 했죠.
JangKeunSuk 군이 샵을 또 오픈했다고 합니다. 시부야.
저는 또 그 근처에 가봤어요.
시부야 밝은 둥근 달이 JangKeunSuk 샵이 있어요.
<laughs> 칠 층이 매장인데 일 층부터 줄을 선다 그러니까.
네. 네. 아, 대박입니다.
아,
네.
아, 이 막걸리 씨에프가 나가자마자 무려 매출이 두세 배가 껑충 뛰었답니다.
네. 매출이 두세 배! 야, 일본 분들이 거의 고주망태가 됐겠네요.
그렇, 그렇습니다.
길바닥에 누워있겠네요, 그냥. 예.
그리고 그 아시아를 휩쓸고 있는 JangKeunSuk 군입니다. 진짜 부럽네요.
네. 아, 정말 저도 한류 스타 되고 싶네요.
네, 전 세계가 열광하는 스타 JangKeunSuk 군. 혹시 팬미팅 사회 안 필요하신가요? 저 시간 많은데.
어, 전 진짜 싸게 할 수 있어요. 아, 이런 깜찍 발랄한 매력이 철철 넘치는 우리 귀염둥이 KARA잖아요. 네. Take on me. Take on me.
한류 열풍 스타 삼 위 KARA. 네, 우리나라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죠. 미스터 여길 좀 봐봐 미스터.
네. 미스터.
이 곡으로 작년에 일본에서 데뷔를 했습니다.
그렇죠. 엉덩이 댄스는 정말 획기적입니다. 이 춤을 추다가 저희 아버지께서 지금 누워 계세요.
사 번 척추가 어긋나셨다고.
네.
네.
예.
일본인들도 데뷔 당시 KARA를 보면서 엉덩이 댄스에 굉장히 극찬을 했다 그래요.
네. 그렇죠. 한국의 걸그룹의 정말 큰 대들보죠.
네. 기둥입니다.
대들보.
기둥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네. 특히 데뷔와 함께 쇼케이스를 열었거든요.
네.
삼십 분 예정이던 공연이 일대가 마비되면서 삼 분 만에 전면 중단이 됐답니다.
네. 네. 전면 중단됐어요. 아, 대박입니다.
아, 그렇죠.
일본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면서 각종 예능 프로요, 버라이어티에 출연하면서 많은 인기를 또 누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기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던 KARA에게도 위기가 한 번 있었죠.
네, 소속사와 어떤 갈등으로 해체 위기까지 좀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뭐 하지만 극적으로 이제는 뭐 잘 해결이 됐습니다.
네.
KARA가 다시 뭉쳤잖아요.
해체 위기를 겪고 다시 뭉쳐서 우리 KARA가 또 세 번째 싱글 앨범을 냈었잖아요.
네.
네.
여전히 뭐 인기가 변함없습니다. KARA 앨범 발매와 동시에 온라인 순위 일 위.
네. 일 위 했었죠.
화제가 됐죠.
네.
네.
올해 일본에서 KARA를 주인공으로 십이 부작 드라마가 방영되었는데요.
심야 시간대였는데요. 보통보다 시청률이 두 배 이상 나오면서 엄청난 사랑을 받았다 그래요.
네.
네.
작년에 데뷔한 뭐 신인 중에 뭐 매출 일 위 기록했어요. KARA가. 뭐 상반기 뭐 KARA의 음원 매출이 얼마예요?
네. 이백팔십억 원.
이백팔십 원이 아니라?
이백팔십억 원.
이백팔십 원? 어, 대박입니다.
이백팔십억.
네.
오리콘 차트의 역사를 새로 쓴 걸그룹 KARA.
날이 갈수록 인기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는 우리의 KARA. 지금처럼 KARA의 매력으로 한류를 부탁해.
매끈하고 긴 다리만큼 전 세계 이곳저곳에 그냥 쭉쭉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인기 소녀, 소녀시대잖아요.
어, 소녀시대. 한류열풍 스타 이 소녀시대.
이 소녀시대 하면 그야말로 저 한국의 자랑 아닙니까?
소녀시대 매력은요, 그 숨길 필요가 없어요.
네.
전세적으로 뭐 길이 길이 널리 널리 알려야 마땅합니다.
그렇습니다. 일본에서 바쁜 활동을 하고 있는 소녀시대인데요. 역시 저렇게 타국에 있어도 소녀시대만의 그 빛이 있어요.
우리의 자랑이죠.
자랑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난 오월 말에 일본에서 소녀시대 콘서트가 열렸는데요. 이만 관객의 폭발적인 환호로 아주 성공적으로 콘서트를 마쳤답니다.
네. 아, 지난달 뭐 소녀시대 정규 앨범이 발매됐는데요. 발매 첫날 판매 기록이 칠만 사천 장이 나갔대요. 예약 판매까지 합치면 이십삼만 이천 장이 하루에 나간 거예요.
이야, 정말 이 무서운 기세로 인기가 급상승 중이네요.
그렇죠.
네.
소녀시대니까요. 일본인들도 다 그 참을 수 없는 소녀시대의 매력에 흠뻑 빠져 있습니다.
아, 소녀시대는요, 앨범 발매와 동시에 오리콘 차트 일 위 등극하는데요.
네. 네.
매번 뭐 발매와 함께 일 위니까 일본 가수들이 뭐 한국 가수 무서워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일본 오리콘 차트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올 상반기 소녀시대가 이십육억 엔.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돼요, 이거?
아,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요, 일본에서의 활동이고요.
네? 네.
아시겠지만 소녀시대는 올해 에스엠타운 월드투어를 하면서 유럽 진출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십오 분 만에 전석 매진이라는 신화를 이뤘는데 원래 일 회 예정이던 콘서트가 팬들이 시위를 해서 일 회가 연장이 됐대요.
네. 어. 야, 유럽도 이제 뭐 소녀시대 매력에 빠졌으면 나오기 힘들겠네요. 그렇죠?
네네, 인기도 좋지만요.
예.
사실 너무 빡빡한 스케줄로 우리 소녀들의 체력 떨어질까봐 팬들이 걱정이 많습니다.
네.
건강 챙기시고요.
아름다운 매력으로 해외에서도 우리 소녀시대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전 세계는
소녀시대!
대한민국의 아, 그야말로 비주얼계 최고의 아이돌이죠.
때로 뭉쳐다니는 최다인원 아이돌이잖아요. 한류열풍 스타 대망의 일 위 superjunior!
국내에서 최정상급 아이돌 슈퍼주니어답게 아시아도 최정상에 섰습니다. 네.
중화권에서의 슈퍼주니어의 인기는 정말 독보적이에요.
어, 한 설문조사 결과 한국 여행을 같이 가고 싶은 한류 스타로 슈퍼주니어가 일 위에 선정이 됐고요.
네. 네.
네. 어, 한국에서도 큰 인기였던 superjunior 미나가 대만에서 오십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면서
네. 오십사 주면 뭐 한 일 년 동안 계속 일 위네요.
그렇죠.
예.
신기록을 달성을 했습니다.
战终于开拍了。
그리고 멤버들이 다 만능이잖아요.
开镜记者会之前，四位男女 主角
그렇죠.
대만 드라마 남자
慎重其事的
네.
주인공으로 시원군 동해군이 캐스팅돼서
进行彩排， 尤其是两位男主角史 源和
어.
지금 또 촬영 중이라 그러고요.
东海要先学会跟大 家打招呼。
놀라운 것은 superjunior 그 M 멤버들이 한국 가서 최초로 중국 우표 모델, 예, 예,
우표! 그 대통령 나오고 그런 우표에.
예. 모택동 대신.
와. 일본에서 그 저도 봤습니다.
네.
슈퍼주니어가 편의점 씨에프를 찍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일본에서의 활동이 시작이 됐죠.
이게 바로 슈퍼주니어가 일본에서 슬슬 시동을 거는 거예요.
세계가 superjunior 매력에 좀 빠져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특히 신동이 비만세로 등장을 해서 아, 경악을 금치 못했죠. 네.
유럽인들의 취향이 저런가 봐요. 우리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괜찮은데요?
육봉달 될 것 같은데요?
왕비호? 될 것 같은데 우리 한번 가죠.
예, 예.
네. 막강 비주얼, 파워풀한 춤, 실력으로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나 대신에 한국의 멋진 모습 널리 널리 알려주실 바랍니다. 형이 응원할게!